오늘 이거 다 제 거예요.
맞아.
다 내가 먹을 빼빼로.
보다 비싼 거. 물가가 올랐으니까.
근데 어떻게 스낵도 한 1,300원, 1,400원 아닌가? 1,800원짜리 빼빼로.
어, 맛있다.
잘 먹겠습니다.
먹겠습니다. 우와, 맛있다.
음, 음, 음.
잘 구워졌어, 이분하게?
음.
너무 신난 남편이 옆에서 춤.
요즘에 너무 저가가
울산에 도착했습니다. 서울보다 날씨가 더 좋네요. 아, 날씨 좋다. 되게 따뜻하다.
키가 나보다 크다.
날이 엄청 좋아요.
안녕하세요.
여기는 울산.
커피 했어. 어, 뭐야, 잡고 가게?
<laughs>
많이 컸겠지.
어우, 너무 예쁜데?
어, 뭐야?
왜 이렇게 예뻐?
어, 여기 단풍이 들어있네. 여기 수영장도 있지 않아?
네, 왜 혼자 뛰어요?
근데
준비.
어디까지 갈 건데? 어디까지 갈 건데?
시작.
아,
준비. 시. 탈락. 시.
병영막창거리?
울산에
부산, 아니, 부산이래. 울산의 자랑. 맞지?
울산에 자랑.
울산의 자랑.
응.
병영막창거리라고 합니다.
여기서 왼쪽이었는데?
와, 진짜 다 막창이네? 오, 신기해.
여기 막창 드라마 재밌다. 막창 드라마. <laughs> 저거 막창.
어디? <laughs>
저 이름이 웃기지 않아?
어. 와, 다
여기가 여기. 나 멍 때리다 가.
왜냐면
아, 전참시도 나왔네? 아, 근데 후식을 이렇게 다 무료로 주나 봐.
막장 드라마입니다. 헉!
지금 아메리카노 아이스크림.
어, 우와, 그렇구나. 아니, 근데 막창을 먹고 칼국수를 먹어야 진짜라고? 다 그게 맛있다고 그러네?
근데 맛있긴 해.
여기는 그게 국룰인가 보다.
그냥 무료라서. 그거 아니야? 약간 그거 왜 하나밖에 없어? 어.
막장 다르긴 하네.
이것도 하나당 하나씩이네. 이것도 어? 몰라. 포장이 있는 거 같은데?
그러네, 그러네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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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근데 비린맛 하나도 안 난다.
진짜 먹을만하지?
근데 뭔가 이 장맛만 나, 지금.
아, 너무 많이 하지 말고.
아.
아,
칼국수
아, 오랜만입니다.
2인분 추가요.
아, 그동안에
잘 불러.
야, 준명아, 축하한다.
영통이야, 뭐야?
그냥 줬는데.
뭔가 이렇게 하면 잘 안 되겠네. 한 명씩 해야 돼.
어이, 준백 진짜 큰 거야.
칼국수 나왔습니다. 사람이 많다. 돼지국밥이랑 수육 하나 시켰습니다.
아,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되지. 어.
어때? 소주 먹으면 좀 풀리나?
<laughs>
야, 이거 조카야? 이거 뭐야?
어, 그런가 봐.
아니, 아, 대나무 숲 어디야?
<laughs>
저쪽에 있걸?
저건가? 아, 저거 대나무 숲인가 보다.
여기가 국가정원 쪽?
어. 케이크도 있어.
응.
나는 애플 유자티로 마시겠습니다.
오늘 다양하게 시켜야 되네.
이거는 뭘까? 아, 머그.
안 되면 따뜻한 바닐라로 나는 차가운 베프라떼.
나 소금빵이랑 휘낭시에랑.
응. 크로아상. 아, 귀염뽀짝 크로아상이다.
예쁘게 찍기 쉽지 않겠는데?
그러니까 이거 쉽지 않은데?
쟁반을 빼줄까?
검은 고양이 노래. 여기 고양이 물 먹으라고 놔둔 우리나라에 국가정원 유일하게 두 개밖에 없는데 그 중에 하나였습니다.
예쁘다. 하나가 순천, 하나가 울산에 있다고 합니다.
도장 깨기. 태화강, 아, 울산 태화강 맞아.
아,
우와, 이렇게 생겼구나.
이거 다 무궁화인가 보네.
그러네. 헐. 맛있겠다.
그러네.
맛있어.
어, 여기 오니까 딱 이 느낌은 석촌호수 느낌이네.
저 밑에 낚시하는 사람도 많아. 살짝 석촌 느낌도 나.
어.
아, 여기 그러니까 그거야.
이거 아니야?
태화강 십리대밭이야 이게. 십리 동안 대나무가 있어. 원래 바빠.
썸 타기 좋은 곳이래요.
보다 저희 bcd카페에서 이제 900 보행자 보행.
아,
우와.
퐁실퐁실해.
멋있다. 퐁퐁이다, 퐁퐁이.
와!
퐁퐁이 그쵸? 낮잠 자고 있다.
실례합니다. 어? 진짜 자는 건가?
귀여워.
저렇게 자?
근데 얘들도 자긴 잘 거 아니야.
어.
<laughs> 나도. 그냥 애들 데이트 시켜주는 거야, 우리가 지금.
비가 너무 커. <laughs>
여기 어딘가요?
태화강이요. 너무 예쁘다.
태화강 국가정원입니다. <laughs> 아, 엄청 웃기네. 진짜 국내여행 온 것 같아.
아, 이거 봐.
덩그러니 놔뒀어. 오, 멋지다. 우와. 여기 여긴 뭐야? 엄청. 아, 여기가 연날리는 곳인가 봐.
아.
이 딸내미가 또 지금 할아버지랑 나오고.
아, 귀여워.
아, 어머님.
<laughs> 아, 싫어!
지켜줄게. 일로 가자. 어, 맞다. 푸드코트 찾아야 된다. 아니, 푸드트럭 찾아야 된다.
어, 맞아.
어, 딸내미들.
근데 이렇게 안 보일, 오빠 저런 입구 쪽에, 입구 쪽에 뭔가 있다!
있다, 있다, 있다. 저거다, 저거다.
뭔가 있다!
저거 맞는 것 같아. 아, 색깔이 좀 다른가?
있는 것 같은데? <laughs>
쫀득이 있나요? 쫀득이. 아, 저기 스타벅스가 또 인기가 좋죠. 귀여워.
놀고 있어.
<laughs> 엄청 치명적인 발차기.
<laughs>
맞나? 어, 쫀득이 맞다.
어? 어?
맞다, 맞다.
우와! 아, 여기는 국화빵을 많이 파네.
어? 국화빵 또 파네?
그러네.
어.
어, 라면 스프 냄새나.
잠깐만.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
언니 먹어봐.
일단 나오자.
맛있다, 맛있다.
자극적이야.
응.
진짜 자극적인 뭐. 어.
응.
맞아, 맞을까? 그 베이스걸?
근데 이게 뭔가 더 따뜻하니까 맛있는 것 같네.
딱 튀겨서.
아, 진짜 신기하다.
아, 남자애가 놀랐어.
저희 방금 앵무새가 날아가는 걸 봤거든요? 근데 너무, 너무 커. 너무 크고 너무 선명해.
아, 엄청 신기해.
<laughs> 그 여기 왜 있어, 앵무새가.
처음 봤어. 아, 저 강아지가 또 사람 엄청 좋아하는 거 봐.
어, 아, 너무 아쉬워.
네, 그런 거 진짜 많지.
너무 아쉬워.
그러니까 <laughs> 저기 뭐 플리마켓.
<laughs> 아, 진짜. 어, 저기 뭐 마켓 한다.
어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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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어, 주방용품이 있는데? <laughs> 아, 바로 거절당했습니다.
네.
뭐야, 뭐야.
아, 이거 뭐고?
어? 아니, 뭐야?
우와, 저기 무슨 연초가.
우와.
조명 킨 것 같아.
근데 화면 좀 어둡게 나온다. 진짜 밝은데.
저기로 나가봐. 아니면 여기 이쪽으로.
형광색인 것 같아.
오늘 해가 잘 없어서.
아, 여기 대나무 밭이랑 다 연결돼 있네.
이제 좀 잡힌다.
우와.
이렇게 형광기 있는,
어, 노란색 아닌 것도 있다?
우와.
어?
꽃내음.
어, 뭐야?
엄청난다. 이 감성 약간 엄마들 감성 같은데?
맞아, 맞아, 맞아.
<laughs>
뭐 하는 거야, 혼자? 이제 가야 돼, 이제. 이제 근데 슬슬 가야 될 것 같아. 2시 44분이야.
아,
근데 우리가 또 큰 길까지 나가야 되니까.
우와, 이거구나. 오, 너무 오묘한 색감이다.
아니, 오늘 핑크뮬리까지 가버렸네? 팡.
아니, 핑크뮬리에 분수까지 있어.
우와. 어디?
어, 저기.
오! <laughs>
아, 저기까지 갔다 와야겠네.